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유월 십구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어, 연휴를 앞두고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 주 십구일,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이겠죠. 오늘 이제 차익 실현, 오늘이 이제 연휴인데 미국장은 이 차익 실현 매물에, 즉, 어, 숨고르기를 보여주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주중에, 에, 펼쳐진 랠리를 좀 잠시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한 주간에 이 점 육 퍼센트 올라서, 어, 지난 삼월 이후 최대 주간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 오 주 연속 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도 주간, 어, 한 주간 삼 점 삼 퍼센트가량 이렇게 올랐으며 삼월 이후 또 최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또한 나스닥 지수는 또 팔 주 연속 지금 오르고 있고요. 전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을 했었, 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금요일 날은, 어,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 연준이 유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라는 이벤트, 대형 이벤트를 끝냈죠. 끝내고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이날은 또 네 마녀의 날이라고 그래서 Quadruple Watching Day라고 하는데요. 예, 미국장이 이제 월요일날, 아, 십구일날, 아, 현지 시간으로 십구일날 월요일날은, 아, 노예 해방일 기념으로 Juneteenth Day로 미국 금융시장은 이제 휴장을 하게 됩니다. 또 이제 네 나-, 마녀의 날은 이제 주가 지수와 또 개별 주식의 선물 옵션에서 만기가 겹치는 이 네 가지를 얘기해서 이제 네 마녀의 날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시장에서는 이제 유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이후 올해 추가 금리 인상 규모를 가늠하려고 지금 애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준이 최종 금리 전망치를 오 점 육 퍼센트로 현 수준보다 영 점 오공 포인트를 더 높게, 어, 잡았는데 향후 인플레이션 둔화 속도에 따라서 인상폭이 달라질 수 있다고 시장 기대하고 있고요. 아, 추가 긴축이 필요하다는 영국 당국자 발언 두 명이 나왔는데요. 예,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와 또 크리스토퍼 일러 연준 이사가, 아, 이 두 분이 아, 추가 긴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
아, 또 미 시간대 이제 발표한 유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육십삼 점 구, 전달이 오십구 점 이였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육십 점 이였는데, 아, 시장 예상치보다는 이제 모두 다 웃돌게 나왔습니다. 아, 이래서 이 소비자들이 느끼는 이 경제는, 어, 예상보다는 좀 강하다는 이제 심리가 이렇게 보여주는, 예, 그런 수치가 나왔고요. 아, 그러면서 좀 개별적인 이제 종목들에 좀 보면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에 에, 올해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게 있, 종목이 있죠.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는, 어, 이번 주만 해도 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에, 이날은 이제 보합세 거래를 마쳤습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사도, 어, 엠에스사도 아, 이번 주 육 퍼센트 이상 올랐으면서 또 전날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었죠. 에, 또 이제 버진 갤럭틱이라고, 어, 상업용 첫 우주 비행을 시작하는 한다는 이 소식에 의해서 아, 십육 퍼센트 이상 이렇게 조금 급등이 나왔, 나왔습니다. 버진 갤럭틱. 예, 마이크론은, 네, 중국 매출의 절반이 중국 당국의 제재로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밝히면서 일 퍼센트 이상 이제 하락을 했고요. 또 아이로봇이라는 이제 개별주가 있는데, 이는 영국 당국이 예, 아마존으로부터 피인수를, 에, 승인했다는 소식에 또 이십 퍼센트 이상 또 급등을 했습니다. 전기차, 아, 테슬라가, 어, 십삼 일 연속 상승한 후에 이 이틀 연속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락세, 하락세를, 어, 끌어내면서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고, 아, 이 상승한 이유가 이제 유럽 각국, 어, 프랑스라든지 뭐 이탈리아 이런 데에서 아, 유럽 각국이 이제 지금 테슬라 이 공장 유치를 위한 경쟁이 지금 치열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아, 숨고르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지만, 에, 테슬라는 이제 이틀 연속 하락한 걸 끊어내면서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육십 점 오사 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아, 니콜라는 십오 퍼센트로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리비안도 이 점 삼육 퍼센트 하락, 아, 루시드도 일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 금리 인상에도 중국의 경기 부양 기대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이렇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국제유가는 중국 경-, 경기 부양책 전망에 원유수요 회복 기대감에 에, 다 상승 마감했는데, 어, 삼 거래일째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일 점 칠팔 달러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국제금값은 달러 강세에도 소폭 상승 마감했는데요. 어, 온스당 천구백칠십일 점 이 달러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우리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미국 훈풍과 또 중국의 경기 부양 기대감에 외국인이 사천백오십팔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대로 아, 기관은 이천백사십삼억을 순매도했었죠. 코스피 급등 특징 종목을 살펴보면 동국홀딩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동국홀딩스와 동국제강이 상한가를 갔는데, 예, 동국홀딩스는 인적 분할하면서 변경을 하고 동국홀딩스는 존속법인으로 남아 있는 거고요. 동국제상, 동국제강은 이제 재상장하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예, 동국홀딩스는 예, 이제 그룹 전략 컨트롤 타워로 이제, 어, 자리를 매김하고, 이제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열연산업에 이제 집중을 하고요. 아, 그리고 동국 씨엠도 이제 세 개로 이제 나눠졌죠. 동국 씨엠은 냉연 사업, 즉 말해서 컬러 강판을 만드는 쪽에 이제 집중을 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샘표식품이 급등을 했는데 천일염 이 소금 품귀 현상이 지속이 되면서 아, 천일염에 대한 이력제 의무화 소식에 의해서 샘표식품이 에, 이제 천일염 소금 관련주로서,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샘표식품은 장동우 대표님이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어, 이틀 전인가 목요일 정도 시간외로 말씀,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백광산업이 이제 급등을 하였습니다. 새만금 이차전지 추가 투자 유치 협의에 새만금 단지에서 수산화나트륨 최대 생산 능력이 부각이 지속되면서 백광산업이 반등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최근에 백광산업이 횡령 혐의로 지금 검찰 압수수색에 들어가면서 빠졌는데 다시 이제 이 수산화나트륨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이날은 반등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역사상 신고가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챗봇 그리고 우주항공 산업 관련주이기도 한 이수페타시스인데, 에이아이 가속기, 즉 인공지능 가속기 수요 증가 수혜와 미중, 어, 분쟁 반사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이수페타시스가 역사상 신고가가 나왔는데요. 이수페타시스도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 직장인 바닥주 또, 어, 무료 관심주로 또 중간중간에도 말씀했던 종목이죠. 코스닥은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코스닥 급등 특징적으로 살펴보면 아우딘 퓨처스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 이차전지 충방기 전문업체 갑진과 공동경영 추진 모멘텀, 즉 이차전지 아우딘 퓨처스가 원래는 이제 화장품 관련주인데 아우딘 퓨처스가 이제 이차전지 쪽 관련주로 엮이면서 연틀, 이틀 연속, 어, 상한가를 가고 갔습니다.
다산 네트웍스가 여-, 이틀 연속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의 전력망 재건 지원 사업에 참여 계획이 모멘텀이 붙으면서 다시 다산 네트웍스가 이견상을 갔는데, 아, 이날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죠. 아, 또 에스아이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로 급등하였는데, 또 에스아이는 태양광도 하는 또 업체입니다. 참고삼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파멥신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파멥신이 상한가를 갔는데 간만에 이 삼백억 원 규모의 제삼자 유상결정 소식에서 상한가 갔는데, 어, 금요일날도 파멥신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추매시켜줬던, 장동우 대표님 추매시켜줬던, 어, 종목입니다. 씨비아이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구십구 점 구구억 원, 약 백억 원 정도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액면병합 후에 변경상장한 종목인데요. 아, 이, 어, 약 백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의해서 씨비아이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삼양이엔씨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 조선기자재 테마인데, 아, 카타르 엘엔지선 이 차 수주전 본격 소식 기대감 지속 속에서 아, 삼양이엔씨가 조선기자재 테마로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대아티아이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아, 우크라이나 철도 재건 사업 방안 논의 이 소식에 의해서 철도 관련 테마주로서 대아티아이가 아, 급등하였습니다. 케어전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주식 분할 결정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아, 케어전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급등이 나왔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어, 자의 태양광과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죠. 아, 태양광 쪽도 하고 있는데, 뭐 주 지금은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 가는 이유는 이차전지 전고체 관련주로서 아, 자회사가 레이크 테크놀로지가 있는데요. 이 전고체 핵심 원료 황화 리튬 관련 기술로과 공정 개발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지금 역사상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종목인데, 아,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또 최근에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아, 직장인 바닥주 중기주주로도 종-, 준 종목입니다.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오르비텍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르비텍은 원전 관련주죠. 원전 관련주인데, 아, 최근에 이제 일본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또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천일원 관련주도 올리면서 또 이제 이 오르비텍 자체적으로 보면 오르비텍이 방사능 그 탐지기를 갖고 있는 측정 관련 제품을 있-, 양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자체들이 각자 방사능 탐지기 확보 소식 속에서 오르비텍이 방사성 측정기를 생산한다는 소식에 의해서 오르비텍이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한 주 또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모든 분들, 어, 성투하시고 한 주, 어, 오늘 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